생글생글 과즙 뿜뿜인데
나는 콧구멍을 정말 중요시해.
첫인상은 약간 델리만주 냄새 같은 거랄까나?
안녕, 나는 첫인상 정말 밝고 착하고 그런 언니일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미친 토깽이라고 하는 나연나연이야.
안녕, 나는 슬프게도 첫인상에서 별로 좋은 평가를 받아보지 못하는 민정이야.
안녕, 난 세상 진지해 보이는 하지만 진지한 걸 정말 싫어하는 이동진이야.
난 우리 아빠가 선정한 아버지들이 좋아하는 웃는 상 1위, 첫인상이 좋은 사람 1위에 뽑힌 은서라고 해.
나는 이런 얘기 많이 들어. 엄청 착하고 뭔가 바른 생활 많이 하고 학교 생활도 되게 열심히 하고
발음이 스타일.
약간 그런 얘기 많이 들어. 첫인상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 알고 보니까 미친 토끼라고 <laughs> 맨날.
나는 약간 첫인상은 좀 싸가지 없다는 소리 많이 해.
어, 진짜?
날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진 않거든, 선이? 근데 뭔가 싸가지 없나 봐.
원래 좀 웃는 상이거든?
어.
생글생글 과즙 뿜뿜인데
과즙분 뭐 그까지는 안, 어쨌든 그까지는 안.
그러니까 무표정일 때는 아예 표정을 안 쓴단 말이야.
어.
차가워 보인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난 뭘 했냐면 이십세들을 했어. 절대 그 후로는 누구도 나를 무섭게 생각하지 않았어.
맞아. 초면에 낯을 좀 가려가지고 초면에 약간 내가 정색을 하고 있어 맨날. 그러니까 웃는 게 잘 안 되니까 일단 말이라도 먼저 걸려고 해. 말이라도 먼저 걸고 얘기하면은 내 성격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좀 아 그렇게 진지한 사람이 아니구나 생각을 하거든. 내가 얼굴이 진짜 잘 빨개져. 나 그런 거 티를 안 내려고 엄청 이렇게 약간 신경을 쓰고 있단 말이야. 지금 너무 찐따 같잖아.
어!
다 자기 좋아하는 줄 알아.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laughs> 의식하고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알았어 나의 취향을. 나는 콧구멍을 정말 중요시해. 뭔가 나는 콧구멍이 좀 작고 <laughs> 콧구멍이 예쁜 사람을 좋아하나 봐. 이게 내가 봤을 때 유전적인 결함을 이렇게 중화시키려는 어?
아, 상쇄시키고 싶어서? 아하, 어쩐지 얼굴 작은 사람을 만나더라.
어? 나는 그리고 이성, 동성 똑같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이게 향이 갑자기 훅 들어올 때가 있단 말이야?
맞아.
계속 기억에 남는 건 나는 약간 후각적인 그 매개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첫사랑 내가 저번 주에 찍었거든?
어.
아, 나 저 답변지 쓰는데, 아, 향이 코에 맴돈다고.
근데도 그 향이 떠올려. 오래 기억나, 그 향이.
오래가, 오래가.
나는 미소도 미소인데 표정. 그 사람 표정이 처음 볼 때 약간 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아, 안녕하세요 웃으면서 좀 상냥하게 다정하게 하는 사람이 무조건 호감이야.
아, 그래. 맞아, 맞아.
우린 노력파. <laughs> 많이 웃고 먼저 말 걸어주고 웃고 눈까지 같이 웃어야 돼요.
노력파, 노력파.
입만 웃으면 약간 <laughs> 무서워 무서워.
맞아. 사실 첫인상을 결정하는 게 되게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 그리고 그것만으로 판단하는 것도 진짜 위험한 일인데 이성을 만나든 동성을 만나든 그 사람이 어떤 대화에 임하는 태도나 약간 눈빛에 뭐라 하지?
그치.
약간 총기라고 하나?
아, 눈.
그 반딱거림 뭔지 알지?
그 약간 그 조승연 씨 이런 느낌?
동진아 <laughs> 조승연
조승연 씨 알지? 눈빛 총명하잖아. 어.
이런 트윙클함을 나는 본다고.
나는 또 한결같이 처음에 먼저 인사를 하는데 엄청 표정이 좋고 되게 다정하면서 말도 거는 사람. 나를 무장해제시키는 그런 사람이 첫인상 진짜 좋은 것 같아.
웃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을 해.
맞아, 맞아.
근데 웃는 얼굴에 정말로 침을 뱉지 못한다는 말이 있으니까.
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많이 많이 웃자고.
혹시 침 맞은 사람 있으면 댓글 써봐.
위로해줄게.
나는 눈을 맞추고 대화를 하면서 약간 대화에 집중하고 있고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어필하는 그런 사람이 좋아.
아, 그치. 아, 맞아.
눈은 마음의 창이잖아.
맞아.
눈을 봐야지 그 사람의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다고.
눈을 보고 말 안 하고 막 딴 데 보고 이렇게 막 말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뭔가 이 사람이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구나. 별로 나랑 얘기하기 싫고 나를 쳐다보기도 싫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눈을 마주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아, 나도 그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별로 눈을 안 마주치면. 사실 첫인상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첫인상은 약간 델리만주 냄새 같은 거랄까나? 좋은데 먹었을 때 맛없을 수도 있어.
아, 그치.
그리고 뭐 냄새 안 좋은데 맛있는 게 있는 것처럼 첫인상으로 모든 걸 평가할 순 없다.
그리고 남 첫인상 신경 쓰는 사람 치고 멀쩡한 사람이 없어.
오빠 개많이 신경 쓰던데?
아니, 아니,
콧구멍, 뭐 긍정적인 태도, 멋쩌고 저쩌고.
아니, 아니.
동진 오빠 왜 이렇게 까다로워요?
내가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거 내가 거기서 체크리스트 들고 콧구멍 합격 뭐 이러면서 내가 이렇게 했던 게 아니잖아.
긍정적인 태도 합격. 커트라인 간신히 넘기셔서 일단 첫인상 합격되셨어요.
네. 네, 인성검사 보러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십세들 구독하셨어요?
혹시 좋아요는 하셨나요?
댓글도 달으셨어요?
알림 설정도 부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웃고 있는데 다 이렇게 해주실 거죠?
침 안 뱉을 거죠?
침 뱉지 마요. 웅웅.